안녕하세요. 뿌띠 셀프토크입니다. 여러분들은 힘들거나 외로울 때 누구에게 위로를 받으시나요? 주변에 친구들이 있으면 도움은 되는데 완벽한 위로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생각해보면 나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저는 스스로 위로하고 힘을 내는 방법을 찾았어요. 일단은 누구나 외로움과 힘든 감정을 겪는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해요. 자신이 외로움이나 힘든 감정을 느낄 때 그 감정을 부정하지 말고 수용해 보세요. 그 감정이 있어도 괜찮다는 것을 자신에게 말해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힘들었구나, 토닥토닥. 외로웠구나, 토닥토닥. 말과 함께 내 팔을 안아주듯 손으로 토닥거려주면 힘이 난답니다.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